신새벽, 안산을 출발한 유가족들이 아침나절 팽목항에 도착했습니다. 그날의 참상을 어찌 잊을까요? 유가족들의 얼굴이 비 내리는 하늘처럼 참담합니다. 세월호 수색 종료 8개월째. 손 놓고 있는 정부를 대신해 어쩔 수 없이 이번에도 유족들이 나서야만 했습니다.
4.16 이전과 이후가 달라져야 한다고 대통령을 비롯해 모든 정치인과 공무원들이 그렇게 선언하고 다짐하고 외쳤지만, 그러나 지금껏 어느 것 하나 바뀐 것이 없는 현실. 더더군다나 저 세월호는 작년 11월에 수중 수색 구조를 중단한 이후에 8개월 동안 완전 방치되어 있는 이러한 상태입니다. 따라서 현재 세월호의 상태가 어떤지, 특히 미수습자 유실 방지를 위해서 설치해 놓은 방지물들이 제대로 제 기능을 하고 있는지 어느 누구도 파악을 하지 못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피해자들이 직접 세월호 선체 수중 촬영을 합니다. 8개월간 세월호를 방치한 정부는 반성하십시오. 4.16 가족협의회가 세월호 선체 수중 촬영을 합니다. 정부가 해야 할 일을 피해자와 국민이 직접 합니다.
힘들게 결정한 선체 수중 촬영.
저희가 빌릴 수 있는 배들을 최대한 했습니다만 여유.
비용도 스스로 마련해 나설 수밖에 없는 무거운 마음.
이상으로
그런데 기자회견을 마칠 즈음 유가족들이 갑자기 술렁거리기 시작합니다.
정말 좀 이게 너무 화가 나네요, 진짜.
무슨 일일까요?
저희가 요구했습니다. 88 수중과 해양수산부에 88 수중에서 촬영한 선체 영상 우리에게 보여달라. 확인하고 싶다. 아무런 답도 없고 제공해주지 않았습니다. 지금 보내줬습니다. 지금 88 수중이 촬영한 영상 해수부에서 지금 보내왔습니다. 뭐 하자는 겁니까 도대체? 아마 예상됩니다. 출항을 하겠습니다만 지금 분위기 봐서는 못하게 말할 것 같습니다.
기자회견을 마치고 서둘러 배로 향하는 유가족들. 어렵게 청한 수중 촬영 전문 잠수사 5명도 함께했습니다.
그런데 다시 한번 유가족들이 술렁거리기 시작합니다. 이번엔 또 무슨 일이 일어난 걸까요? 아니, 갑자기 사고 해역으로 향하던 배들이 일제히 뱃머리를 돌려 팽목항으로 돌아가기 시작합니다.
해경한테 다시 공문이 내려왔대요, 해수부에서. 그래가지고 출발시키지 말라고. 우리는 가도 된대. 근데 가봐야 의미가 없잖아요. 그 뭐 바다만 보고 올 일이 있어요. 거기서 작업하는 걸 보려고 우리가 가족들이 다 내려온 건데. 지금 현 상황이 그래요. 아니, 지금 해경도 뭐 나가는데 아무 이상 없다고 그러는데 해수부가 무슨 근거로 지금 저걸 못 가게 하는지 이해도 못 하겠고, 또 한 가지 웃기지도 않는 건 자기네는 가서 촬영을 해도 되고 우리는 가서 촬영하면 안 된대. 무슨 법에 의거해서 그런지는 모르겠고요.
일반적인 어선이나 배는 출항 허가는 떨어지죠? 지금 계속 전화를 해도 전혀 전화 받지 않고 뭐 답도 없고 이러다가 지금 문자가 지금 하나 왔는데, 해수부의 식 사무관이 이렇게 문자를 보냈습니다. 위원장님, 부득이 안전을 고려하여 수중 촬영 입수는 하지 않는 것으로 해경서와 협의하였습니다. 양해하여 주세요. 인양추진과에서 앞으로 현장조사 등 인양 업무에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이렇게 내용이 왔어요. 인양 작업 들어간 다음에 그게 확인이
답답한 마음에 해수부 직원과 전화통화하는 유경근 위원장.
저기 그 사전에 지금 촬영할 거면은 저희들하고 언론에 그 내용을 뿌리기 전에 사전에 좀 협의를 좀 하고
예. 예. 말씀 잘하셨는데요. 지금 저 해수부나 또는 인양추진단에서 하시는 일 가운데 사전에 저희하고 협의하신 일 있어요? 그리고 저희는 최소한 하루 전에 연락드렸어요. 근데 언제나 해수부에서 하는 일들은 다 끝난 다음에 사후 설명만 한다고 그랬잖아요. 언제 저희하고 한번 협의하고 뭐 한 적이 있습니까? 왜 우리한테만 그런 걸 강요를 하세요?
예, 저 하여튼 그 허용하지 않을 예정이다 하고 저희 문서를 보냈습니다.
예, 예. 아, 예. 그러니까 그거 뭐 저희가 받은 거 조금 전에 확인을 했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희는 할 거예요. 그러니까 그 이후에 뭐 법적인 책임을 물으시든 무슨 조치를 취할 게 있으시든 하세요. 그것까지 말리지 않아요. 그건 저희들이 모든 책임 다 지겠습니다.
일단은 알겠습니다. 일단 보고 드리겠습니다.
예, 그냥 조용히 지켜봐 주시고 실제로 해수부에서 하시는 일에 큰 도움이 될 겁니다.
아, 잘 모르겠습니다.
누가 타지? 한 팀이?
아마 완다의.
사고 해역으로 출발한 지 불과 30분 만에 일어난 일입니다. 잠수사를 태운 배를 해경이 막아버린 것입니다. 해수부는 사전 협의가 이루어지지 않았다는 이유로 이미 출항 허가가 난 배를 되돌리는 괴력을 휘둘렀습니다. 이 같은 해수부의 방해에도 불구하고 유가족들은 이달 말까지 촬영을 진행한다는 계획입니다. 정부가 독단적으로 벌이는 인양 과정을 믿을 수 없기 때문입니다. 한참의 실랑이 끝에 다시 출발한 배는 힘겹게 참사 현장에 도착할 수 있었습니다. 1분 1초가 아쉬웠던 그날들처럼 이날 하루도 이렇게 부질없이 흘러가고 말았습니다. 유가족들의 수중 촬영에 또 어떤 방해와 위험이 도사리고 있을지 우려가 제기되는 가운데 고발뉴스는 지속적으로 현장 소식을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고발뉴스는 더 뛰고 싶습니다. 정기구독 후원 회원이 되어주십시오. 신청은 www.고발뉴스.com에서 받습니다.